어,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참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활발하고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참 많이 저에게 해주었습니다. 어, 고등학교도 같은 학교로 진학을 하게 되었는데 어, 이상하게 고등학교 가니까 활발하던 모습은 별로 없고 얼굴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러다가 고삼 때 기회가 있어 이 친구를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고 힘든 고삼 생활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토요 기도회를 참석하고 성가대를 섬기면서 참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이 친구가 고백하는 말이 중삼 때 너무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다른 사람 괴롭힌 적도 없고 참 착하게 살아온 것 같은데 한 친구가 계속해서 자기를 괴롭히더라는 것입니다. 부정적이고 나쁜 말들을 끊임없이 계속 해대는데 꼭 무슨 원한이 있는 사람처럼 계속 그렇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정적이고 나쁜 말들이 마음의 상처가 되어서 수시로 자신을 괴롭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때부터 조금씩 어두워지고 대인관계도 힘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일 대일로는 그래도 대화를 하는데 사람이 조금만 많아지면 부담스럽고 대화하는 것이 힘들어지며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것을 꺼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말을 함부로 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말을 조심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말 조심하십시다. 네, 여러분의 말이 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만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남들로부터 오해를 받아서 좋지 않은 평가나 비난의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삼 편과 사 편은 거의 세트입니다. 둘 다 압살롬을 피해 도망을 다니는 가운데 지어진 시입니다. 압살롬을 피해 다닐 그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비방했겠습니까? 그 중에 시므이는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복을 향해서 돌을 던지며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그때 아비새가 그의 목을 베려고 하자 다윗은 뭐라고 했습니까? 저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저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라. 그러니 저로 저주하게 버려두어라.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나니 선으로 내게 갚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면서도 다윗의 마음은 한편으로 쓰렸습니다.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일 절에 보니 강하게 하나님께 호소하는 장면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아멘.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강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윗의 마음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쓴소리를 듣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이겠습니까? 말하는 사람들과 맞붙어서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 옳겠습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의의 하나님께 호소해야 하겠습니까? 어느 것이 신앙인의 자세이겠습니까? 당연히 다윗처럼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 신앙인다운 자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호소해야 하겠습니까? 다윗은 일 절에 보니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이번에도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자신의 마음을 너그럽게 해달라고, 자신의 마음의 여유를 달라고 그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에게 여유를 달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듣지 말아야 할 말을 듣다 보면 화가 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예민해지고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원망하게 되고 잘못하면 자멸하는 경우까지도 생기게 됩니다. 지난주 토요일 밥을 먹으러 목촌 돼지국밥집을 갔습니다. 주차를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상황이 좀 힘들어졌습니다. 이야, 젊은 사람들이 버릇없이 어른들에게 대들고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주차장 관련 아저씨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저씨, 많이 힘드시죠? 그러자 이 아저씨가 하는 얘기가, 요즘 젊은 것들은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지 아버지 뻘인데 막 대들고 막 욕을 하고 막 그냥 이놈의 자식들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는 잘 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따지고 그러니까 힘들다는 겁니다. 마음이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수고가 많으십니다. 위로해드렸습니다. 위로해드렸더니 주차비 공짜. 주차비 그날 안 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 나에게 마음의 여유를 주십시오. 너그러운 마음을 주십시오. 넓은 마음을 주십시오. 이 여유는 비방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을 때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여유요, 아무리 자기를 비방해도 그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는 여유요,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여유입니다. 별의별 말을 다 들어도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아량을, 넓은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이것부터 좀 주십시오. 우리도 듣기 힘든 말, 상처되는 말을 들을 때 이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오냐, 알았다. 내가 너에게 주마. 네가 기도하는 것 이상으로 주겠다. 이렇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 응답의 내용이 칠 절, 팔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첫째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것은 기쁨이었습니다.
That is about re-understanding control. When you raise the pedal, it feels like you're playing
칠 절 보십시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trying to show expression. Very fast react to and response
여러분, 지금 다윗이 기뻐할 수 있는 상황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통곡을 해도 시원치 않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 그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다윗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라고 고백합니다.
This is one of my daily routine warm-up exercises. Playing a transition between different note values while adding a note to a specific sticking opens up the possibility to kind of contact with
여러분, 추수의 기쁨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기쁨 중 하나입니다.
From there, it changes over to double release.
더욱이 그 수확이 풍성하다면 그 기쁨은 배가 될 것입니다.
Key point in here is to be right on time with the
그래서 사람들은 추수를 마치게 되면 축제를 벌입니다.
P D X twelve provides natural rebound and feel that's instantly play, especially ghost notes sound expressive and very subtle nuance.
이스라엘은 추수를 마친 후 성대하게 수장절을 지켰습니다. 우리도 추수감사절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추수의 기쁨보다도 더 큰 기쁨을 누리고 있다고 노래합니다. 그것도 그의 인생 중 최고의 역경 가운데서 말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기쁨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두실 때 우리는 세상의 조건을 초월하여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쁨은 조건부 기쁨입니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기쁩니다. 좋은 회사에 입사해야 기쁩니다. 많은 월급을 받아야 기쁩니다. 예쁜 사람과 일해야 기쁩니다. 승진하고 좋은 일이 생겨야 기쁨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그런 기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 기쁨은 조건적이지 않습니다. 환경은 그대로입니다. 나아진 것도 없습니다. 현실을 바라보면 탄식만 나옵니다. 그러나 아무리 열악한 환경에 처할지라도 하나님과 접촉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그 순간 언제 그런 근심과 좌절과 낭망이 있었는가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기쁨은 조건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상황이나 환경은 변한 것이 없음에도 마음으로부터 샘솟는, 솟아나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은 그야말로 신비스러운 기쁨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알 수 없는 기쁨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도저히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통곡을 해도 시원치 않은데 기뻐합니다. 그 기쁨은 사람의 생각과 말로는 이해하거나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까 행복 찬양을 해주셨는데 그 행복과 똑같습니다. 참 이해할 수 없고 낭망할 수밖에 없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두신 기쁨이 있으니까 그냥 기쁜 거예요. 해결된 문제는 없어도 그냥 좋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 아버지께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 말고도 이러한 기쁨을 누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먼저 사도들을 들 수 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 관원들의 시기로 인하여 옥에 갇히고 채찍을 맞았습니다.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찬송하고 기뻐하였습니다. 이는 바울과 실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와, 진짜 하나님 너무하시네. 아, 복음을 전하다가 좋은 일 하다가 칭찬받고 상급을 둘째치고라도 이게 뭐냐? 감옥에 갇히고, 와, 너무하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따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함께 해볼까요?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그들이 아마 이런 찬양을 하지 않았을까요? 감옥에 갇혀 있어도 하나님 찬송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내 속에 두신 기쁨, 이 기쁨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자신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한다고 하였습니다. 왜? 약할 때 주님이 나의 강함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고난과 자신이 처한 상황을 초월합니다. 현실이 지옥과 같다 할지라도 기뻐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디서 기쁨을 찾으시겠습니까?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는 것에서입니까? 흔히 말하는 만사 형통에서 기쁨을 찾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얻는 기쁨과는 바꿀 수 없는 그 기쁨을 찾으시겠습니까? 만약 그 기쁨을 찾으신다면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다. 그분을 갈망하십시다. 그분을 강력히 요청하시고 기대하십시다. 그분의 존재와 맞닿는 순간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문제를 가지고 오셨습니까? 상처를 가지고 오셨습니까? 오늘 이 밤에 간절히 그 하나님께 다윗과 같이 부르짖읍시다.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기쁨, 설명할 수 없는 그 기쁨, 그 기쁨을 우리의 마음속에 두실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다윗과 같은 기쁨을 주옵소서. 그 누가 나를 향해서 쓴소리를 하고 억울한 누명을 쓴다 할지라도 기쁨이 충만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부끄러워집니다. 다윗이 기도에서 얻은 이 기쁨을 우리도 같이 오늘 이 밤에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기쁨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다윗은 환난 가운데서도 평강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사방에서 잡아먹겠다고 별의별 욕을 다 하는데 잠을 편하게 잘 수 있겠습니까? 누울 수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팔 절을 보십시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다윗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합니다. 밤에 잠 잘 자는 것도 기가 막힌 은혜입니다. 제가 고등부 수련회 할 때마다 겪는 증상이 있습니다. 첫날이 되면 아, 그냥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아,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는 둘째치고 잘해야 되거든요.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수련회인데 잘해야 되는데 아, 불안함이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그런데 어, 작년과 올해 우리 백경태 목사님과 같이 수련회 했는데 이분은 참 잠을 잘 잡니다. <laughs> 다음날 걱정 전혀 안 합니다. 그냥 잘 잡니다. 코도 얼마나 고시는지 잘 잡니다. 아파도 잘 자고 할 일이 많아도 산더미처럼 많아도 잘 자고, 야, 복이다 복이다. 참 믿음 좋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밤에 참 잘 자는 것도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문제가 있고 고민이 있고 아픔이 있는데 잠이 오겠습니까? 안 옵니다. 안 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고 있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잘 잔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니까. 야, 잘 잔다. 잘 눕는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그 영혼에게 평안을 주시기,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는 잘 잘 수 있다. 나는 평안하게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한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패기와 이런 믿음과 이런 용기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현대사회가 너무 복잡하고 다들 바쁘게 살다 보니까 신경 써야 할 것들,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못하는 것들에 대한 스트레스, 억눌림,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 받고 몸과 마음이 힘들어지고 정신적인 병에 시달리는 경우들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쫓기고 죽을 위기 앞에서도 편하게 잘 수 있는 믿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용기와 믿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것은 내가 용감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자에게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평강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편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호의 확신을 나타내는 표현이 수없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나의 반석, 나의 산성, 나의 요새, 나의 방패 등으로 표현한 시들은 대개가 다윗의 시편입니다. 이는 다윗이 그만큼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며 살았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윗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에 반역자들에게 쫓기는 상황에서도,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평안히 눕고 잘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사람은 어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평강을 누립니다. 평화, 평화로다. 이것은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평강입니다. 그는 어머니의 품 안에 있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평화로운 장면을 떠올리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머니 품 안에 있는 어린아이를 떠올립니다. 어린아이는 아무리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어머니의 품 안에만 있으면 새근새근 잠이 들곤 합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품이 편안하기도 하거니와 어머니의 보호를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목숨이 경각에 달한 위기의 상황에 놓인다 해도, 어떤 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평안히 눕고 잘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평강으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는 헤롯왕에 의해 투옥되어 내일이면 처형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밤에 천사가 옆구리를 쳐서 깨워야 할 정도로 깊은 잠이 들었습니다. 믿음 좋은 사람들은 잘 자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가 깊은 잠을 잘 수 있었던 것은 순교를 각오하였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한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쳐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평강이 내 마음과 내 몸과 내 생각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보호의 확신을 가지시고 어떤 일, 어떤 문제, 어떤 답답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 그 평강을 구하고 하나님 주시는 그 평강을 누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살아가면서 주변의 시선을 너무 많이 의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이 날 보고 뭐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날 보고 뭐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주만 바라볼지라 라는 찬양의 후렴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다윗은 수많은 사람들이 비방하고 자신을 욕하는 그 상황 속에서, 야, 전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고 그의 마음에 기쁨을 두시고 평강을 두셔서 평안히 자기도 하고 눕기도 하고 기뻐하면서 행복해하면서 그렇게 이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잡다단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의 말에 정말 괴로워하기도 하고 밤잠 못 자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다윗의 시편을 떠올렸으면 합니다. 그래, 내가 그 사람들의 말에 휘둘려서는 안 되지. 나는 오직 주만 바라본다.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속에서도 나는 오직 주님만 바라본다. 나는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간다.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고 맛있는 음식 먹어서 주는 기쁨이 아니고 일이 잘 돼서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행복, 그 기쁨, 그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겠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그 기쁨, 그 평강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말씀 새 시대의 새 사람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쉽게도 저는 방언을 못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평강을 주옵소서.
제가 원고를 쓰다가 부끄럽게도 방언을 못합니다 했다가 다 지웠어요.
하나님의 기쁨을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시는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감격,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아쉽게도라는 말을 썼냐면 방언을 못한다고 해서 부끄러운 일은 아니거든요. 어, 방언이 필수적인 것은 아니죠. 그렇죠? 방언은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맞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시죠. 그런데 우리